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제주입니다. 제주 옹기 사용이 줄면서 전통 제작 기술도 명맥이 끊길 위기에 처했는데요. 제주 옹기를 알리기 위한 축제가 마련됐습니다. 박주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옹기장들이 가마 안의 불 크기를 살펴가며 장작을 넣습니다. 제주돌로 만든 가마에서 3박 4일간 조금씩 불을 키워가며 옹기를 만드는 전통 방식을 재현한 자리. 제주 옹기 전통 가마인 노랑굴이 넉 달 전 완성되면서 이번 행사에서 처음으로 불때기가 이뤄졌습니다. 마지막 굴대장인 고 고홍수옹에게 전수받은 기술로 축조한 가마여서 의미가 더 큽니다.
선생님이 돌아가시면서 주신 땅에서 이제 후학들이 완전하게 제주 전통옹기 전승 보존을 위한 기반이 완성됐다고 봅니다.
전통 옹기와 친숙해질 수 있도록 돕는 다양한 체험 행사도 선보였습니다. 물레를 돌려 직접 옹기를 빚는 색다른 체험에 축제 참가자들의 관심이 쏠렸습니다.
원래 처음 돌리니까 힘들긴 한데요. 재밌어요.
제주 옹기를 전승하기 위해 올해 세 번째 이 같은 행사를 열고 있지만 제도적인 지원이 무엇보다 시급합니다.
제주옹기가 하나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사실은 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그 개인으로서는 그 원토 수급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 어려운 것들을 어떤 행정에서 좀 더 보완을 해서.
제주 옹기의 맥을 잇기 위한 세대 교체가 이루어지고 있는 만큼 전승을 위한 제도적 장치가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박주연입니다.
제주도는 올해 도내에서 유통되는 사료 96개 제품을 수거해 검사한 결과 등록 성분 함량이 미달된 제품 4개를 적발해 관할 시도에 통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 업체는 영업정지 한 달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과징금을 물게 됩니다. 한편 이번 검사에서는 중금속 등 유해물질이 함유된 사료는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최근 충남과 경남 지역에서 돼지 유행성 설사병이 발생해 가축 전염병 방역이 강화됩니다. 제주도는 양돈 농가에 외부인의 출입 통제와 사료 운송 차량의 소독을 철저히 하고 돼지의 면역력이 떨어지지 않게 관리하도록 당부했습니다. 돼지의 유행성 설사병은 최고 90%의 폐사율을 보이는 가축 전염병으로 올 들어 전국적으로 1,500여 마리가 감염됐습니다. 요트를 타고 1년 동안 세계 여행을 마친 가족들이 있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망망대해 거센 파도와 폭풍우를 헤쳐나가면서 값진 경험을 얻었다는 이 가족을 이소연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돛대에 매달려 아들과 함께 요트의 줄을 점검하는 표현봉 씨. 아들과 조카에게 더 넓은 세상을 보여주기 위해 세 명이 요트 항해를 시작한 건 지난해 12월. 아이들의 인성교육에 항해만큼 좋은 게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미국 마이애미를 출발해 카리브해와 파나마 운하를 지나 태평양을 횡단하며 모두 11개 나라를 여행하고 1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세상의 다양한 거, 또 직접 고생도 좀 해보면서 아, 인생이 이런 거구나 간접 체험한다면 앞으로 남은 고등학교 3년과 대학교의 인생을 부모가 해라 해라가 아니라 스스로 자기의 미래를 개척해서 나갈 수 있지 않을까.
거센 파도와 폭풍으로 위험하고 힘든 일이 많았지만 다양한 사람들과 문화를 접하면서 학교에서 배우지 못하는 값진 경험을 했습니다.
이런 것은 아무 할 게 아닌 것 같다라고 하면서 뭔가 자부심도 들고요. 고해를 보면서 그리고 많은 sailor들을 만나면서 먼저 어학연수부터 시작해서 많은 직업 같은 거, 동기부여 그런 거 많이 얻었어요.
또 여러 나라를 거치면서 악기 연주와 한국어 강좌 등을 펼쳐 현지 언론으로부터 주목받기도 했습니다.
They had been here since late August, again faking their reports.
Bong, Daniel, and Henry started their journey down the river last December.
We went to church and we teach Korean language because some more people are interested in Korean.
They've been to places like Panama, Jamaica, Miami, and Europe. But when their yacht was caught at a is temporarily based at the River Harbor, away from the busy port in Ibo.
So we go and tell them about our Korea and culture and some Korean language.
Every essential thing these men
작은 배를 타고 망망대해를 누빈 지난 1년의 경험은 거친 인생 항로를 헤쳐나가는 밑거름이 될 것이라며 표현봉 씨 가족은 벌써부터 다음 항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소연입니다.
천연기념물로 지정되거나 국가지정 명승지 주변의 해송림이 관리 소홀로 재선충병 감염 위험에 노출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산림기술인협회가 제주도에 제출한 연구 용역 보고서에 따르면 실태조사 결과 수산리 곰솔과 산천단 곰솔군 주변에 고사목들이 방치돼 있고 삼성열 해송림은 주변 해송에 예방주사를 접종하지 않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도내 해송림은 16,000여 헥타 가운데 6,800여 헥타르가 병해충이나 염해 등으로 피해를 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겨울철 전력난에 대비한 에너지 절약 대책이 추진됩니다. 제주시는 내년 2월 말까지 문을 열고 영업하는 상점에 대해 최고 300만 원의 과태료를 물리고 전력을 많이 사용하는 피크 시간대에는 실내 온도를 낮추도록 권장할 계획입니다. 또 시청사와 읍면동 사무소 등 모든 공공기관의 실내 온도를 18도로 제한하고 피크 시간대에는 홍보 전광판과 경관 조명을 끄기로 했습니다.
오늘 오후 4시쯤 제주시 민속 오일시장 안에 있는 이불 가게에서 불이 나 이불 20여 채를 태우고 상인들에 의해 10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이 불로 진화에 나섰던 주인 58살 김모 씨가 양손에 2도 화상을 입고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소방당국은 전기 콘센트에서 불이 시작됐다는 목격자의 말을 바탕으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2시쯤 서귀포시 보목포구 안쪽 수중에서 서귀동 40살 전모 씨가 숨진 채 해경 구조대에 발견됐습니다. 전 씨는 지난 19일 오후 낚시를 나간다며 집을 나간 뒤 돌아오지 않아 해경이 수중 수색에 나섰으며 해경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2013 크리스마스 시민축제가 오늘 오후 옛 제주대병원 부근 문화예술의 거리에서 열렸습니다. 제주시 삼도이동 주민자치연회와 제주민예총이 올해 처음으로 마련한 이번 축제는 크리스마스를 테마로 한 남성 중창팀의 공연과 아트마켓, 추억의 소품전 등이 진행됐습니다. 또 동지를 맞아 팥죽 등 먹을거리가 제공되고 화려하게 장식된 크리스마스 트리도 선보였습니다. 제주도는 현재 3살에서 5살까지 유아에게 시행해온 독감 예방 백신 무료 접종을 내년부터는 6개월 이상 3살 미만으로 확대합니다. 이에 따라 영유아 2만 명 정도가 병의원에서 추가 무료 접종 혜택을 받게 됩니다. 또 70살 이상 기초노령연금 수급자 130명에게 보청기가 무상 지원되고 공공심야약국도 12곳에서 16곳으로 늘어납니다. 서귀포시가 최근 공유수면의 이용 실태를 점검한 결과 지면 위에 노출된 육상 양식장의 배출수관과 무허가 무속시설 등 15건의 위법사항을 적발했습니다. 서귀포시는 경미한 위법사항 7건은 현장에서 시정조치를 내렸고 공사 후 원상 복구가 이루어지지 않았거나 무단으로 시설된 건축물 등 8건에 대해서는 원상 회복 명령을 내렸습니다. 제주지방해양경찰청이 해양사고 예방활동 실적 부분에서 전국 4개 지방청 가운데 1위를 차지했습니다. 제주청은 해양사고 60% 감소와 실습 위주의 어민교육, 외국인 선원 안전교육 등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또 해양안전지도를 제작한 제주해양경찰서는 전국 16개의 경찰서 가운데 1위를 차지했고 서귀포해양경찰서는 4위를 기록했습니다. 뉴스데스크 제주였습니다. 고맙습니다.